조금 전 <clears throat> 말씀 중에 사주팔자는 이제 거의 불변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근데 보통 요즘은 어술이 <clears throat> 발달해서 제왕절개로 해서 빨리 날짜를 잡아서 놓거나 또 뒤에 지연도 시키기도 합니다. 그러면 이것은 그 사주팔자가 바뀐 건가요?
<laughs> 네, 네.
예, 궁금합니다. 예.
자, 인위적으로 택일을 해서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죠. 어, 그러면 이 사주가 작용하냐 안 하냐 지금 그게 궁금하시다고 질문하신 것 같습니다. 아, 인위적으로 택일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또한 사주팔자이며 작용을 합니다. 즉, 모년 모월 모시에 아기가 딱 태어나면 태어나서 응애하면서 소리를 치면서 우는 순간 바로 이 대자연의 기운을 흡수하게 되는 겁니다. 모든 모공으로. 숨을 쉬면서 이 모든 모공 에너지로 이 대자연의 기운을 흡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기가 응애 소리치면서 우는 순간이 태어난 시간이 되는 것이며 바로 그게 사주가 됩니다. 그러면 인위적으로 잡았는데 그게 그럼 작용하냐고 지금 물으셨는데 작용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아이가 택일을 해서 누군가를 인연해 가지고 택일을 해서 그날 그 시에 낳았다는 자체가 벌써 그 아이의 인연법이에요. 음. 부모가 아무리 택일을 하고 노력하려고 해도 그 아이 인연법이 좋은 사주를 받을 수 없다면 트릭이 생겨서 못 낳습니다. 제가 택일을 예를 들어서 백 명을 해주었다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정확하게 택일한 시간에 낳습니다. 오십 퍼센트 정도는. 그리고 나머지, 어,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, 어, 근사치에 낳는 경우가 있어요. 근사치 아시죠? 근사치에 낳고 이십 퍼센트는 아예 못 낳습니다. 그래 백 퍼센트 택일한 시간에 낳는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, 그리고 근사치에 낳는 분들, 그런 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, 아예 못 낳는 분들이 이십 퍼센트나 된다.
아, 그렇기 때문에 에, 그 좋은 날, 좋은 시에 낳다는 자체는 부모가 그만한 인연이 있어야 되고 그만한 공덕이 있어야 가능하다. 또 태어나는 아기가 그만한 복이 있어야만이 그날 그 시에 낳을 수가 있다, 이 뜻입니다. 어, 하나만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면 제가 어, 아들을 둘을 낳는데 택일해서 낳습니다. 어, 근데 일부러 택일한 게 아니고요. 아이 그 엄마가 병원에 검사를 했더니 이 난산의 우려가 있다고 어, 참 수술을 해야 된다 하길래 제가 택일을 해서 어, 아이를 낳습니다. 근데 이제 에, 택일을 해서 낳으려고 이제 딱 택일을 해놨는데 잘 보십시오. 정말 좋은 사주, 이 가문을 빛내고 정말 재벌이 될 수 있는 아, 아주 정말 일 급 사주를 제가 만들었습니다. 오죽이나 있겠습니까? 아, 음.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태어나는 날을 딱 기다렸어요. 기다렸더니 이틀 전에 산통이 온 겁니다. 막 아기가 태어나려고 막 배가 아파가지고 둥그는 거예요. 이틀이나 남은 거예요. 지금 택일한 날이. 이거 큰일 났잖아요, 이제. 아, 그래가지고 잘 보세요. 그래서 애 엄마가 뭐냐면 병원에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. 지금 낳아야 되겠다는 거야. 근데 지금 택일한, 봐보세요. <laughs> 택일한 시간을 보니까 그, 그러니까 지금 낳아야 되겠다는 시간을 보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는 거야. 왜 도저히 안 된다 하느냐? 그 지금 아파서 만약에 그날 그 시에 난다면 사주팔자가 너무나 아, 좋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내가 내 사주를 보니까 이 정도 사주를 날 사주가 아니었어요. 그래 무슨 말이냐면 내 팔자에 이렇게 부족한 사주를 날 운명은 아니었던 거죠. 그러면 이건 필시 이걸 분명히 넘길 수 있다. 확신이 있었어요. 이건 생생한 제 경험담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할까? 병원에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문득 떠올랐어요. 어떻게 떠올랐냐면 아이한테 말을 해봐야 되겠다. 기다려달라고. 그래가지고 아파서 둥그는데 잘 보세요. 그것도 삼 분, 오 분 간격으로 아프다는 거예요. 그럼 곧 나온다는 거예요, 아이가. 그런데 아이 엄마한테 뭐라고 했냐면 배를 살살 문지르면서 어, 저 내일 모레까지 좀 기다려달라고 얘기를 해라. 제가. 그러니까 정말 배가 아픈데도 이렇게 배를 문지르면서 조금만 참아달라고 기다려달라고 이렇게 배를 문지르면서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한 오 분 정도 지나니까 너무 신기하게도 배가 싹 가라앉는 거예요. 그럼 안 아픈 거야.
정말. 그래가지고 이제 배가 싹 가라앉아가지고 잠을 잘 잤어요. 근데 제 마음이 어때요? 내일 모레 나야 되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. 내일 모레 과연 날 수 있을까? 근데 고민이 됐는데 아, 그 다음날 아침 열 시가 되니까 또 배가 아프다는 거예요. 근데 시간을 내가 딱 보니까 오시에 나면 그날 오시에 나면 그래도 좋은 사주로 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진짜 잡은 날은 그 다음 날이에요. 어. 근데 그날 오시에 나면 그래도 사주가 이 정도면 앞으로 살아나가는데 문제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, 또 두 번째는 제 운명을 보니까 이 정도의 복은 충분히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차선책이지만 아, 오시에 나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를 갔더니 그 의사가 하는 말이 지금 바로 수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음, 내일까지 못 기다린다는 거예요. 내가 물어봤죠. 내일까지 기다릴 수 있냐고. 그러길래 아, 이것도 하늘의 뜻이구나 해가지고 제가 이제 빨리빨리 준비를 해달라고 했더니 그 의사 하는 말이 또 가관이에요. 마취사 연락했더니 도저히 지금 바로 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지금 아이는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시간을 잡아놨는데 마취사 이렇게 전화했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큰일이잖아 이제. 그러길래 내가 제발 다시 한번 알아봐 달라 했더니 의사가 막 여러 군데를 전화해 보더라고요. 딱 하나가 연결됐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병원이 잘 돼 있지만 옛날만 해도 이렇게 마취사가 그 아시죠? 이 돌아다니면서 마취하는 의사였어요. 근데 이제 딱 연결이 됐는데 시간이 그때 보니까 어 벌써 열한 시가 넘은 겁니다. 근데 상계동이에요, 거기가. 오려면 차가 막히면 이게 두 시간 걸리고 안 막혀도 이게 뭐냐면 한 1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리예요. 남가좌동이었고 의사, 그 마취사는 상계동이었기 때문에. 그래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해가지고 부탁을 했는데 너무 놀라운 사실은 제가 그때 당시에 하늘에 기도를 했어요. 어, 정말 진심을 다해서 아이를 이 시간에 낳아야 되니까 도와주십시오. 정말. 어, 지금도 그 생각은 <laughs> 근데 정말 눈물겹도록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. 근데 정말 하늘이 제 소원을 들어주셨는지 그 마취사가 오는데 너무 놀랍게도 삼십 분 내로 왔어요. 택시가 오는데 길도 안 막혔고 신호가 계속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그 마취사가 와가지고 급하게 서둘러서 열두 시 반에 아이를 낳고 나서 이제 수술 끝나고 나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너무나 신기했다는 거예요. 자기가 이렇게 마취하면서 돌아다녔는데 이렇게 신호가 계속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여기까지 오는 동안 신호를 한 번도 안 받았다는 거예요.
신기하지 않습니까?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. 그 의사가 하는 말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열두 시 반에 낳습니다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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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바로 그 다음날 낳더라면 제가 더 기뻤을 텐데 <laughs> 이게 바로 저의 복이었기 때문에 또 우리 아이의 복이었기 때문에 낳게 된 겁니다. 제가 이게 예, 제가 이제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이유는 이게 생생한 경험담이고 살아있는 증거이기 때문에 바로 그처럼 제 아이를 제가 낳고자 했어도 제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? 아, 그러나 어, 그 차선이었지만 이 정도까지는 하늘의 뜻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시간을 주시면서 낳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인위적으로 낳더라도 그 사람 인연복이 있어야 낳을 수 있는 것이지 인연복이 없다면 불가능한 겁니다. 어, 제가 어, 한 예를 조금만 더 들어드리면 어, 어떤 사람을 택일해 주면서 당신은 이 사주가 대단히 좋지만 못 낳을 가능성이 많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왜 의사도 부탁하면 되고 날짜도 여유가 있는데 왜 못 낳느냐 이겁니다. 어, 그러길래 당신 사주를 봤더니 이렇게 완벽한 사주를 낳기는 참 무리다. 그러니 정말 정성을 다해서 아기 낳을 때까지 기도하고 참 적선을 하고 노력을 해봐라. 그래도 내가 장담할 수가 없다. 그리고 그 입원을 미리 한 다음에 의사한테 단단히 부탁을 해놓으라 그랬습니다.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백 퍼센트 낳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갔어요. 이제 가가지고 철저하게 제 말을 들었으니까 준비를 했을 거 아닙니까? 준비를 하고 이제 입원까지 다 하고 그 수술대에 부인을 딱 올려놓은 거죠. 그리고 이제 딱 병원 문 앞에 나와가지고 담배를 한 대 딱 피면서 저를, 저를 비웃었답니다. 어? 그 선생님이 못 날 거라 했는데 봐라 나는 낫다. 낫기 직전이에요. 그러니까. 어, 저를 비웃었답니다. 근데 그 순간 그 담배를 다 피기도 전에 순간 앰뷸런스가 도착했어요. 바로 피를 질질 흘리는 산모가 나타난 거예요. 일일구가 이제 도착한 거죠. 그래가지고 긴급 수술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모든 집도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해놨는데 그, 그 아이를 낳게 된 거예요.
응. 그리고 수술을 다 끝나고 나니까 두 시간이 지났어요. 시간을 확 비껴난 거죠. 그리고 결국은 두 시간 지나서 낳고 그 사주팔자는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졌어요. 음. 네. 에, 바로 근데 그분이 왜 나를 또 찾아왔느냐? 만약에 맞았으면은 나한테 안 왔을 수도 있어요. 아, 그래, 아이를 낳더라면 안 찾아왔을 수도 있다. 아, 근데 아이를 못 낳기 때문에 이름 지러 온 겁니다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정말 제 예언이 너무나 맞았기 때문에 이름을 지러 왔고 그 하소연을 저한테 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왜 이 말씀까지 드렸냐면 이 정도로 사주팔자를 만든다 하더라도 그 복 인연이 아니면 그, 그 사람이 타고난 인연복이 아니면 어렵다. 그래서 기본 타고난 사주는 어, 불변 에너지로 작용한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건 어, 부모 에너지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주에 너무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집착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. 즉 부모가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엄마가 어떤 에너지, 아빠가 어떤 에너지, 이 부모 유전자에 따라서 삼십 퍼센트가 달라지는 겁니다. 하나만 예를 들어 봅시다. 똑같은 생년월시에 우리나라가 지금 한 칠팔백 명이 태어납니다. 근데 부모가 같아요, 달라요? 다 다르죠. 그 부모는 성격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마음 자세도 달라요. 또 이 차적으로 이름 짓는 방법이 다 달라요. 성씨도 물론 다르고. 그렇기 때문에 에, 그 환경 에너지가 삼십 퍼센트 변화를 일으킵니다. 어. 그리고 나아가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생 에너지가 또 삼십 퍼센트 오게 돼요. 그러면 그 똑같은 사주를 받았어도 전생은 다 달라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생 에너지, 영혼 에너지가 오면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 작용력은 달라진다. 그래서 생년월시가 똑같다 하더라도 똑같이 잘 사는 건 아니다. 아, 그 부모 환경, 또 전생 에너지, 내 노력 이런 거에 따라서 또 하나의 변화를 일으킨다. 근데 왜 그러면 사주가 이렇게 중요하냐? 기본 바탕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이 너는 일만 평의 땅이냐? 아니면 오천 평의 땅이냐? 어? 십만 평의 땅이냐? 이 기본 바탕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사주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해가 되시죠?
네, 네, 감사합니다.